지금 야당 의원들과 계속해서 대화를 나누면서 나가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연설 마지막 부분에서 어, 야당 의원님들 예산 삭감에 주력하시겠지만 더 추가하고 싶은 예산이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를 해달라는 메시지를 전달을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끝에 인사에는 어려운 자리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한다, 이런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예, 이인선 의원의 모습, 박성민 의원,
이재명 대통령의 협치와 소통을 굉장히 강조를 해왔거든요. 추경호 의원하고도 악수를 나누면서 인사를 나누는 걸로 보입니다.
예. 야당 의원들도 모두 다 일어나서 이재명 대통령이 퇴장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인사를 나누고 있고, 이종배 의원, 국무총리 후보자의 인사청문 위원장이었죠.
네. 국힘의, 국민의힘 의원들은, 야당 의원들은 사실 연설 중간에는 박수를 치거나 하지는 않았거든요.
예,
지금은 웃으면서 인사를 나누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본회의장을 나가기 직전의 모습입니다. 아, 계속해서 야당 의원들 권성동, 윤상현 의원과 웃으면서 악수를 나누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나경원 의원과 인사를 나누면서 악수를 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예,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 후, 취임한 지 한 삼 주 정도 지났는데요. 국회에서 첫 시정연설, 아, 추가 경정 예산안과 관련한 연설이었습니다. 아, 연설 전에 홍신영 기자가 정리를 해주셨습니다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삼십조 오천억 원 규모 중에 아, 가장 국민들이 관심 있어 할 부분은 아무래도 민생회복 소비 쿠폰입니다. 어떤 내용이 담겼죠?
네. 네, 연설문에서는 이제 추경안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있었는데요.
예,
심각한 내수 침체를 대응하기 위해서 소비 진작 예산으로 십일조 삼천억 원을 담았다고 이제 전달을 했고요.
그렇죠?
또, 어, 경기 활성화를 위한 투자 촉진 예산으로는 삼조 구천억 원을 편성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소상공인과 취약계층 등을 지원하는 민생 안전 예산도 오조 원 담았다고 얘기했고요. 또 십조 삼천억 규모의 세입 경정을 추진해서 재정 정상화의 시작을 알리겠다고도 이야기했습니다.
예. 아, 정 의원, 아, 강찬대 의원, 민주당 의원들과 다시 한번 인사를 나누고 있고요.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의 모습도 보이네요.
네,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 총리 인준 시한이 지금 이십구일까지거든요. 그래서 하루 넘긴 다음 달 삼십일에는 본회의에서 인준안 표결을 강행할 가능성이 지금 큰 상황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인사청문 시한이 이십구일이고 하루 넘긴 월요일, 그러니까 유월 삼십일 본회의를 열어서 아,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준이 아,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소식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연설은 한 이십오 분 정도 진행한 것 같은데요.
예.
이재명 대통령은 무너진 경제를 회복하고 민생 경제를 살리는 일이 지금 우리가 해결해야 할 가장 시급한 과제라고 했습니다.
예.
그리고 외교에는 색깔이 없다고 했는데요. 진보나 보수냐가 아니라 국익이냐 아니냐가 유일한 선택 기준이 되어야 했는데 이때 첫 번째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예. 경기 회복 골든타임을 놓치면 안 된다라면서 국회 협조를 요청하는 내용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이십오 분간의 시정연설을 마쳤고요. 지금은 박지원 의원과 인사를 나누고 있는 모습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평소에 자주 하는 말이기도 한데요. 평화가 밥이고 경제입니다. 또 평화가 경제 성장을 이끌고 경제가 다시 평화를 강화하는 선순환으로 국민의 일상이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만듭니다.